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천칠십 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여섯 곳 중복된 숫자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난주차 천육십구 회차 한번 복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에는 총 다섯 곳이었고요. 다섯 곳에서 중복수 한 번도 안 나온 숫자에서 이십팔 번, 한 번에서 일 번, 이십이 번, 두 번에서 십 번, 십팔 번, 삼십일 번, 보너스 번호 사십사 번이 나와주었습니다. 네, 중복수 두 번에서 네, 사십 번, 그리고 세 번에서 십육 번, 네, 두 수는 어, 네, 제외가 이렇게 되었고요. 나머지 번호에서 모두 나온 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칠십 회차 한번 첫 번째 집부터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집 육 번, 십이, 십칠, 이십일, 이십삼, 이십칠, 삼십, 삼십이, 사십일, 사십오 번이 나와주었습니다. 네, 지난주차 사십, 어, 적중률이, 어, 하나도 나오지가 않았고요. 두 번째 집 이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일, 십이, 십육, 십팔, 십구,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육, 삼십일, 삼십이, 삼십사, 삼십, 삼십칠, 사십이, 사십삼 번. 네, 지난주차 십 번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네, 세 번째 집 이 번, 칠 번, 십일, 십육, 이십, 이십오, 이십구, 삼십사, 삼십팔, 사십삼 번. 네, 지난주차 일 번, 십 번, 이십팔 번. 네, 삼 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네, 네 번째 집 삼 번, 육 번, 구 번, 십일, 십오, 십칠, 이십삼, 이십사, 이십육, 삼십, 삼십오, 삼십팔, 사십이 번. 네, 지난주차 십팔 번, 이십이 번, 삼십일 번, 보너스 번호 사십사 번까지 사수가 나와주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집 이 번, 사 번, 오 번, 십삼, 십사, 십팔, 이십 번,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번, 삼십이, 삼십사, 삼십칠, 삼십구 번, 사십삼, 사십오 번, 지난주차 일 번, 십팔 번, 삼십일 번, 사십사 번, 네, 이렇게 사수가 나와주었고요. 네, 마지막 여섯 번째 집 일 끝, 팔 끝이죠. 일 번, 십일, 이십일, 삼십일, 사십일 번, 팔 번, 십팔, 이십팔, 삼십팔 번. 네, 지난주차 십 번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곳 복방자료 이렇게 각각 각각의 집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네, 마지막에는 강력 예상수까지 보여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여섯 곳에서 네, 중복 숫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중복수 통계자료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이렇게 중복수 합계, 합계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고요. 어, 아래 보시면 중복수 한 번도 안 된 숫자에서부터, 어, 뭐 지금은 네 번까지 이렇게 나온 걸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복수 한 번도 안 된 숫자, 네, 천칠십 회 십 번, 삼십삼, 삼십육, 사십 번, 사십사 번, 한 번에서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십삼, 십사, 십오, 십구 번, 이십이, 이십오, 이십팔, 이십구 번, 삼십오, 삼십구 번. 네, 중복수 두 번에서 칠 번, 팔 번, 구 번, 십이, 십육, 십칠, 이십 번, 이십사, 이십칠, 삼십 번, 삼십일, 삼십칠, 사십일, 사십이, 사십오 번. 네, 중복수 세 번, 세 번에서 이 번, 육 번, 십팔 번, 이십육 번, 삼십이, 삼십사, 삼십팔, 사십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 중복수 네 번에서는, 어, 또 몇 번이 나왔는지 한번. 네, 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삼 번, 네, 삼수가 나와주었습니다. 삼수. 네, 중복수 두 번에서 네, 제외수로 가져가야 할 번호 사십일 번, 중복수 세 번에서 네, 제외수로 가져가야 할 번호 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주차에도 보시면 제외가 이렇게 되었고요. 어, 지금 현재 중복수 네 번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삼수가 나왔죠. 지난주차 이렇게 제외가 여기도 마찬가지 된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어, 지지난주차 천육십팔 회차에도 네, 제외가 되었었고 중복수 다섯 번에서도 이렇게 제외가 되었습니다. 천육십칠 회차에도 마찬가지 제외, 천육십육 회차에 때도, 어, 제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천육십오 회차에도 마찬가지 제외가 되었습니다. 네, 중복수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 네, 마지막으로 강력 예상수, 어, 이번에 이십 수죠. 이십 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별로 분홍색이 이월수가 되겠고요. 초록색이 십 주간 미출원 번호, 보라색이 십오 주 미출원 번호. 네, 지난주차에도 십오 주 미출원 번호에서 어, 또 출연이 되었었죠. 한번 보시면 단번대에서 삼 번, 사 번, 칠 번, 십 번, 십 번대 십사, 십육, 십칠, 십팔 번, 이십 번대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삼십 번, 삼십 번대 삼십일, 삼십이, 삼십사, 삼십칠, 사, 삼십칠, 삼십팔, 사십 번. 네, 이렇게 해서 이십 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십 번대에서는 어, 이렇게 전멸이 되었는데요. 어, 이렇게 사십 번대에서는 전멸이 되었다. 이렇게 여기서 또 조합을 한번 잘 해보셔서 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